안녕하세요. 디아블로4 오시온입니다. 지금 현재 디아블로4를 구매하신 유저분들 중에서 Deluxe Edition과 Ultimate Edition을 구매하신 저희 디아블로4 소중한 이 유저분들께서 지금 기본적으로 가져가시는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다. 바로 다들 알고 계시는 배틀 패스를 무료로 하나씩 받으시게 되는데요. 자, 지금 많은 유저들 사이에서 고민 중에 있어요. 과연 이 시즌 1에 내가 굳이 이 배틀 패스를 태워야 되는 게 맞는 것인가? 아니면 이걸 강제적으로 내가 배틀 패스를 시즌 1 때 사용을 해야 되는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올라왔었는데요. 이거에 대한 답변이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담 플래처가 여러분들 실제로 지금 트위터에 이 질문과 관련해서 답변을 올려드렸는데요. 간략하게 여러분들 번역만 해드리자면은 Deluxe Edition과 Ultimate Edition을 구매하신 유저분들께서는 One Battle Pass, 프리미엄 배틀 패스를 unlock을 하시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배틀 패스는 여러분들께서 시즌이 스타트하게 되고 seasonal 캐릭터를 들어가시게 될 때 실제로 activate를 할 수 있는 유무를 여러분들께서 부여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시즌 1 때 이 프리미엄 배틀 패스를 사용하시지 원치 않으시다면은 여러분들 다음 시즌, 퓨처 시즌, 미래 시즌으로 이관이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 이 부분을 여러분께서 참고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많은 유저분들께서 고민하셨던 시즌 1 프리미엄 배틀 패스, 특히 Deluxe Edition과 Ultimate Edition을 구매하신 유저분들께서는 적어도 choice가 생겼다는 점, 그리고 시즌 1을 여러분께서 즐기고 싶으시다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프리미엄 배틀 패스 사용하셔도 너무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분들 이번 시즌 1 며칠 안 남았는데 또 최신 소식들, 그리고 앞으로 있을 다양한 시즌 1 최신 정보들, 그리고 해외 데이터베이스들, 여러분들 정말 핫한 farming dungeon 그리고 build까지 저희 유튜브 오시온 채널에서 확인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